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은 크레버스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 목요일에 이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삼 퍼센트로 빠지는 종가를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급등을 했다가 싹 빠지는 그림이 나왔는데요. 그러고 나서 우리 금요일에 자, 일단 조정을 받나, 받았는데 거래량은 확실히 물론 이제 평상시 거래량보다 조금 터지긴 했죠. 근데 앞에 장대 양봉 나온 거에 비하면 사십만 주면은 이제 거의 뭐, 음, 엄청나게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우리 우상향을 했습니다. 그쵸? 보통 조정을 보이면은 내려가거나 할 텐데, 음, 지금 백십이 일선에 안착을 하면서 종가가 마무리가 됐단 말이죠. 자, 그 말은 우리, 어, 현재 지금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터치를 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요거는 단기간에 다시 한번 이백이십사 일선과 사백사십팔 일선 부근을 터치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다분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가 괜찮다, 나쁘지 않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여기 앞에 약간 저항 라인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마 월요일 날 요 이백이십사 일선 부근에 맞고 그냥 이제 떨어지는 그런 그림이 아니고, 현재 자리에서 우상향하는 차트 우리 오일선 깨지 않으면서 그대로 가져가 주면은 우리 사사팔 라인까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대충 수익률로 계산하면은 우리 거의 뭐 이십이 퍼센트 고점까지 하면 이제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나오거든요. 음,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지 못하고 주가를 뺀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자리가 우리 바닥에서 한번 튀어 올랐다가 이제 눌러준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앞에서도 충분히 지지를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빠져봤자, 어, 그래봤자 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빠지기 때문에 오히려 돌파기 한번 나오면은 거기서 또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략까지도 세우기가 가능하다. 그래서 오일선 깨지 않으면 충분히 한번 튀어 오를 수 있고요. 내려오더라도 우리 요 만 오천팔백삼십 원 라인에서 한번 지지 받아주면, 어, 추가 매수 들어가서 우리 평단 낮춰주고 다시 한번 또 튀어오를 때 잡을 수 있는 그런 안전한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상승할 확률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자리고요. 음, 앞에서 뭐 비슷한 자리를 찾아본다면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니까 음, 이렇게 뭐 의도적으로 올렸다가 내린 자리도 될 수가 있겠고요.
음, 요런 자리는 아예 그냥 종가를 말아 올린 거죠. 일단은 윗꼬리를 달고 싹 빼는 그림이 나와야 됩니다. 음, 이제 요런 자리. 음, 윗꼬리 대놓고 뺐다가 쫙 올려버리는 이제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 음, 현재 자리 자체도 지금 역배열인 상태거든요. 이제 약간 페이크가 이제 요런 경우죠. 어, 지금 우상향하는 차트, 우상향하는 차트 띄웠고요, 띄웠고요, 살짝 뺐고, 뺐고, 그쵸? 근데 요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계속 앞에서 하락을 하다가 백십일 선을 처음 터치한 라인이거든요. 이게 처음 터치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터치했을 때는 다릅니다. 첫 번째 터치하고 말 그대로 빼는 거는 그냥 찌르고 빼가지고 쭉 횡보하거나 이제 하락을 시키는 경우고요. 요런 경우는 앞에서 여러 번 찔러주고 하락해서 매집을 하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이제 찔러준 거기 때문에 어, 사실상 여기서 튈 확률이 조금 더 높다. 어, 여기서 빠진다라고 해도 어, 빠질 자리는 밑에 백, 어, 만 오천팔백삼십 원 자리, 대충 마이너스 구 퍼센트 자리이기 때문에 어, 내려오면 오히려 thank you, 음, 좀 잡아준다라는 느낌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 다른 차트에서도 요런 비슷한 그림이 나오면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십일선에 안착을 하면서 구름대까지 뚫어주는 요런 양봉. 근데 뚫어줬는데 앞에 같은 경우에는 아직 위에 이평선이 있고요. 요런 경우는 이평선을 뚫어주고 다음날 안착을 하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어, 요런 날보다는 이제 오늘 같은 요런, 음, 지금 현재 보이는 요런 그림이 조금 더 안정적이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주봉으로 봤을 때는 어, 일단은 아마 저 강한 장대 양봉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요런 그림으로 보여지는데요. 음, 그리고 오 분봉으로 봤을 때는 뭐 찌르고 완전히 이제 뺀 그런 그림이라 이제, 음, 요런 차트가 형성되어 있죠. 근데 어차피 뭐 단타 들어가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분봉보다는 일봉상 현재 자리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요 자리 나쁘지 않다. 우리 일단 요렇게 우상향 차트이죠. 음, 요거 바닥 깨지 않으면서 지지 받아주고 그냥 뚫고 날아가, 날아가 버리면은 어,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요런 자리가 굉장히 안전한 자리다. 어, 빠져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내기 때문에 어, 손절해도 이 부근에서 손절하게 되면은 어, 그렇게 손해는 없다. 만약에 요 위에서 내가 올라가 있는 라인, 음, 언덕에 있는 라인에서 손절하는 경우랑 다르겠죠. 음.
예를 들어 뭐 요런 고점에서 하방 맞고 손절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요런 라인이 지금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올라가긴 했지만, 음, 이거는 이제 이평선 위에서 누르고 올라갔던 라인이고요. 요거는 현재 바닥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받쳐줄 자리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은 구름대 어, 뚫고 내려가지 않고 오일선 계속 타면서 올라가면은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금일 크레버스 차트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우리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